안녕하세요. 오늘은 서아프리카에 위치한 베냉 공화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베냉은 인구 약 천이백만 명의 작은 국가로 여러 부족과 언어가 공존하는 다민족 국가입니다. 경제는 주로 농업, 광업, 그리고 최근 들어 정보기술 분야가 성장하고 있습니다. 주요 수출 품목으로는 면화, 캐슈너트, 코코아 등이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베냉은 다호메 왕국의 후예로 이 나라는 강력한 왕국 시대를 거쳤으나 십구 세기 말에 프랑스의 식민 지배를 받게 됩니다. 천구백육십 년에 독립을 얻은 뒤로 정치적으로 여러 변화가 있었지만 천구백구십 년대 초부터는 다당제 민주주의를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문화적으로 베냉은 무조건적인 예술적 전통과 관습을 자랑합니다. 특히 보도라고 불리는 전통의식이 유명하며 유네스코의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된 아보메이의 왕궁과 같은 역사적 유적이 있습니다.